광운대학교 화학공학과 최광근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발표드릴 내용은 염색 폐수 내에 포함되어 있는 polyvinyl alcohol을 생물학적으로 처리하고자 하는 연구가 되겠습니다. 애니메이션상에 좀 오류가 생긴 것 같은데요. 어쨌든 지금 제 발표는 이렇게 6개의 단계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다음에 introduction을 보시면은 PVA는 화학적으로 매우 안정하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뭐 플라스틱 산업이나 제지 산업, 혹은 뭐 섬유 염색 산업, 그리고 의학용 재료에 이르기까지 아주 매우 다양한 분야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본 연구에서 저희가 타겟으로 삼은 것은 특히 이제 염색 산업에서 호재로 사용되고 있는 그 PVA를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요. 지금 잘 안 보이시는데 PVA가 포함되어 있는 폐수가 전체 염색 폐수의 약 20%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20% 정도를 차지하고 있지만 이 염색 폐수의 COD를 증가시키는 그 유발 물질로 알려져 있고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 PVA에 대한 배출 허용 기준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PVA는 수용성임에도 불구하고 생물학적 처리가 어려운 걸로 알려져 있고요. 특히나 중합도나 분화도가 증가할수록 더더욱 미생물에 의해서 분해하기가 어려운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PVA는 또 수용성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것 때문에 화학적 처리가 좀 어려운 상태고, 그다음에 분리막 같은 걸 사용했을 때는 막오염을 유발시키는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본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염색 산업에서 사용되는 세 가지 중요한 호재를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Starch랑 PVA, 그리고 polyacrylate가 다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표에서 보시듯이 PVA가 다른 두 가지 호재에 비해서 COD나 BOD 값이 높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PVA가 과연 어떻게 생산이 되느냐라는 걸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 뭐 많이들 잘 아시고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에텐과 acetic acid를 반응을 시켜서 중합을 시키면 polyvinyl acetate라고 하는 물질이 생성이 되고요. 얘를 다시 메탄올이랑 결합을 시켜서 polyvinyl alcohol이 생성이 됩니다. 이때 같이 생성되었던 methyl acetate는 다시 메탄올과 acetic acid로 분해를 해서 보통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가 NaOH를 가지고 saponification을 하는 단계가 되겠는데요. 그 이유는 이 saponification만 보더라도 어느 정도 PVA가 생분해가 되겠구나, 아니면 좀 어렵겠구나 라고 하는 거를 예측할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지금 partially hydrolyzed 된 것과 fully hydrolyzed 된 PVA를 비교를 해 보시면 쉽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Partially hydrolyzed 된 것은 보시다시피 아직 그 acetate가 남아있기 때문에요. Fully hydrolyzed 된 것보다는 미생물에 의해서 공격을 받을 만한 공간이 많이 생성이 되어 있고요. Fully hydrolyzed 된 것은 이 사슬 자체 내에서도 뭐 hydrogen bonding 같은 경우로 해서 강하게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saponification degree가 높다라고 하는 것은 이 여기에 붙어있는 요 기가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fully hydrolyze 된다면은 훨씬 더 생분해도가 낮아지는 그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PVA를 미생물을 이용을 해서 PVA를 분해를 하기 위해서 이제 많은 매우 다양한 그 균주들이 분리되어 가지고 이제 사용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한번 저희 본 연구에서 분리한 Mycobacterium macare랑 Paenibacillus amylolyticus에 비해서 다른 연구보다는 좀 더 높은 specific bioerosion rate를 얻었다고 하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애니메이션이 좀 이상한, 앞으로 하면 좀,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PVA의 분해에 대한 경향을 좀 보여드리면, 효소를 이용을 해가지고 과연 PVA가 어떤 식으로 분해가 되어지는가 하는 분해 경로를 찾는 그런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보여드리면 1986년도에 와타나베 등에 의해서 연구가 되어진 건데요. PVA랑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4,6-nonanediol을 호기적으로 처리한 다음에 나타난 생성물을 HPLC로 측정을 해보았더니 시간 경과에 따라서 약 1대1 정도로 생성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화학식으로 다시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앞서 발표하신 분들 보니까 애니메이션을 한 분도 안 쓰셨더라고요. 근데 저만 애니메이션을 괜히 자랑한다고 좀 써봤는데요. 지금 뭔가 좀 오류가 좀 크게 생긴 것 같습니다. 어제 요 학교 앞에서 PC방 가서 했을 때는 잘 됐었거든요. 어쨌든 지금 보시면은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이 4,6 nonanediol이라고 하는 것을 분해하기 위해서는 secondary alcohol oxidase와 beta dipeptone hydrolase라는 두 가지 효소가 작용을 해서 호기적으로 분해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제안이 되어 있는데요. 4,6 nonanediol이 PVA랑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PVA도 이러한 두 가지 효소에 의해서 또 분해가 되는 것으로 지금 제안이 되고 있습니다. 한 번만 더. 또 그러네요. 목적을 말씀드리면은 현 본 연구에서 하고자 했던 내용은 자연계에서 PVA 분해에 대해서 특이적인 효과를 갖고 있는 미생물을 분리한 다음에 그 미생물을 가지고 PVA 분해할 때의 최적 조건을 찾고요. 최종적으로 염색 폐수의 처리 효율을 증가시키는 연구를 하고자 하였습니다. 본 연구에서 사용한 균주는 염색 공정에서 배출되는 폐수나 슬러지, 그리고 PVA를 생산하는 공정에서 얻을 수 있는 폐수를 균을 시료로 해서 분리를 해서 사용하였고요. 분리된 균주를 배양을 위해서는 이러한 조성을 가지고 있는 PVA 배지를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중합도는 500, 1700, 2000의 중합도를 가진 PVA를 사용하였고, 그 외에 다른 세 가지를 산업용 PVA를 구입을 해서 사용하였습니다.
균주 농도나 PVA를 측정하기 위해서 UV visible spectrophotometer를 사용을 하였고요. 다른 측정 기기들을 좀 사용을 하였습니다. PVA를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Finley법이라고 알려져 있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요. Finley법을 이용해서 측정을 하였고, 실폐수 내에 들어와 있는 PVA만을 측정을 하기 위해서는 이 starch라는 것을 꼭 제거를 해야만 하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요 spectrophotometer를 가지고 이제 비세법을 해서 측정을 하게 되는데, 그때 starch와 PVA의 최대 흡광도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오차를 많이 줄 수 있기 때문에 100도씨에서 90분간 0.1에서 0.5 normal의 염산을 가지고 starch를 시켜서 제거를 한 다음에 PVA를 정상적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또한 PVA 분해를 위해서 미생물적으로 실험을 진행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 효소에 대한 실험을 진행을 하였는데, 이거는 무엇이냐면 과연 본 연구에서 분리한 균주가 효소를 분비를 시켜서 분해를 하는 것이냐, 또 만약에 분비를 하게 된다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secondary alcohol oxidase와 beta diketone hydrolase랑 그 효율이 같을 것인가 라는 것을 측정을 해보았고요. 최종적으로 pilot test를 실험을 진행을 하였는데, 지금 그 테스트를 두 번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밑에 보시고 있는 것은 semi pilot plant를 하고 있고요. 현재 요것은 현재 지금 반월에 그 pilot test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에 성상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결론을 이제 보시면은 본 슬라이드에서 보시고 있는 거는 이제 PVA 분해용 균주를 여러 개 이제 분리를 했었는데요. 그 중에 몇 가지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때 P라고 하는 것과 M이라고 하는 것은 Paenibacillus amylovorus, 그 다음에 Mycobacterium vaccae라고 하는 본 연구에서 분리한 균주에 의해서 뭐 90% 이상의 아주 높은 분해 효율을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일 균주만을 사용을 해서도 이렇게 높은 분해 효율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일 균주만 가지고도 PVA 분해 효율이 아주 높은데 왜 조합을 해야 되느냐라는 것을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실패수 처리를 하게 되면 이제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는 게 과연 분리한 균주가 그 효율을 가질 것이냐, 그 다음에 안정화가 쉽게 될 것이냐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그것을 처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균주의 농도를 이렇게 증가시키면 되거든요. 그래서 농도를 증가시킬 때는 서로 공존할 수 있는 그런 미생물들을 조합을 시켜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본 연구에서 분리한 두 균주를 다시 조합을 시켜봤는데 서로 서로에게 뭐 해를 주지는 않고 서로 공생관계도 아니면서 공존할 수 있는 그런 미생물로서 분해 효율은 거의 비슷한 효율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본 연구에서 분리한 균주는 혹시 다른 균주와 조합을 시켰을 때도 같은 효율을 보이나 라는 걸 알아보기 위해서 figure 2에서 보여드렸던 8가지 균주를 각각 두 종류씩 해가지고 24세트를 만들어서 실험을 진행을 하였는데요. 그때 A부터 M까지는 본 연구에서 분리한 균주가 하나 이상 들어가 있는 조합이 되겠고, N부터 BB까지는 그렇지 않은 조합이 되겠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보시면 어떤 균주와 그 조합을 한다고 해도 모두 90% 이상의 높은 분해 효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실패수에 적용을 하기 전에 전 단계로 어떤 기본적인 실험을 하기 위해서 진행을 한 건데요. 중합도에 의해서 과연 PVA 분해가 어떤 영향을 받느냐라는 것을 해보았는데 500과 1700의 중합도를 가지는 경우는 뭐 아무런 영향을 주지는 않았고요. 2000 이상인 경우에 지금 현재 이 슬라이드에서는 2000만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약간의 PVA 분해를 저조시키는 그런 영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이것은 hydrolysis, 그러니까 비누화도에 의해서 PVA가 어떤 영향을 받느냐라는 것을 나타낸 건데요. 이 표에서 보시면 이 옆에 비누화도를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C라고 하는 녀석이 아무래도 아까 처음에 introduction 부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장 생분해성이 낮을 것이다, 생분해성이 낮을 것이다 라고 측정을 예측을 했었는데 그 분해 경로는, 분해 시간은 약간 저조했었지만 최종적으로 5일 경과한 후에 최종적으로 분해 효율은 거의 비슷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 실험 외에 이제 그 99.9%짜리 PVA를 가지고 실험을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그거는 전혀 PVA가 분해가 되지를 않았었습니다. 그것과 현재 이것과의 차이는 그 99%짜리의 PVA는 실험실 내에서 직접 합성을 해서 만들어졌던 것이고요. 이것은 이제 상업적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기가 훨씬 더 순도 자체가 좀 떨어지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서로 다른 이제 초기 중합도, 아니 초기 농도에 따라서 과연 PVA 분해에 어떤 영향을 미쳤냐라는 걸 실험을 진행을 해보았는데 750ppm까지는 뭐 아무런 영향이 없었고요. 1500ppm 이상이 되니까 급격하게 이제 저조가 되고 있는데 실패수에 들어가 있는 PVA를 측정을 해보니까 한 1000ppm 정도가 됩니다. 1000ppm 정도에서는 약 70% 정도의 실험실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본 연구 이제 lab scale 상에서 이제 실패수를 가지고 실험을 진행을 해보았는데, 검정 라인은 PVA 농도고 이 빨간 라인이 COD 농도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PVA랑 COD가 같이 동시에 이렇게 분해시킬 수 있는 이 본 연구에서 분리한 균주는 두 가지를 동시에 다 분해를 시킬 수 있는 그런 균주로 판명이 되고 있고, 또 pH가 5.1에서 최종 7.8까지 증가를 하였고, 더군다나 MLSS도 같이 증가를 한 것으로 보아서 본 연구에서 분리한 균주는 실패수 내에서 다른 균주와도 같이 공존할 수 있는 그런 균주라고 생각됩니다. 이것은 지금 효소가 과연 분비가 되느냐라는 것을 이제 측정을 해보기 위해서 crude enzyme을 가지고 실험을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여기 뒤에 있는 P sub MB라고 되어 있는 MB나 PVA는 MB는 PVA가 기질로서 포함되어 있지 않은 배지를 타고 PVA라고 써놓은 것은 PVA를 기질로 사용한 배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P sub MB라고 표시를 한 것은 Paenibacillus를 PVA가 없는 배지에서 배양을 한 다음에 얻은 효소가 되겠는데요. 결과적으로 보시면 PVA가 기질로 포함되어 있는 배지에서 얻은 것이 훨씬 더 효율이 좀 높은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처음에 보였던 것보다는 훨씬 이 분해율 자체가 좀 더 저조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건 당연히 crude enzyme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 농축도 아직 안 돼 있는 상태고요. 그냥 과연 분비가 되느냐만 알아보기 위해서 했던 거기 때문에 분해율은 낮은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서부터가 좀 문제가 되겠습니다. 애니메이션이 좀 안 돼가지고요. 저 뒤에 또 한 장이 있는데 일단 이제 설명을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제 앞서 그래프에서 보셨듯이 효소를 분비를 하고 있는데요. 과연 효소가 어떤 식으로 분비가 되고 있느냐라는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때는 이제 Mycobacterium maccali라는 것을 이용을 해가지고 실험을 진행을 하였는데요. 요 파란, 아니, 녹색으로 보고 계시는 게 secondary alcohol oxidase고 파란색이 beta diketone hydrolase의 활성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3일이 경과했을 때 가장 많은 효소를 분비를 시켰고요. BDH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애니메이션이 지금 작동이 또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분비되어 있는 그 효소가 과연 이제 효소의 활성이 온도나 pH에 의해서 어떤 영향을 받느냐라는 걸 측정을 해보았는데, temperature 같은 경우에는 약 35도고 pH 같은 경우에는 6에서 한 7 정도의 지금 에서 가장 큰 높은 activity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는 거는 이제 PVA 분해 효소가 과연 어떤 조건에서 안정성을 갖고 있나라는 거를 하기 위해서 실험을 진행을 하는데요. 먼저 온도에서는 약 20에서 40도 정도에서 좀 안정성을 보이고 있고, pH 같은 경우에도 좀 broad하게는 한 6에서 9 정도까지 stability가 안정을 측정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슬라이드는 이제 PVA 분해 효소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분비가 되고 있는데, 과연 효소 활성이 떨어지게 된다면, 그러니까 PVA가 기질로서 완전히 제거가 되고 난다면 이 PVA를 분해하는 효소의 활성은 어떻게 될 것이냐 라는 것을 측정을 해보았는데요. 예측을 한 것처럼 PVA가 없어지면 활성 자체가 떨어지게 되고요. PVA가 완전히 분해되었을 때 다시 재접종을 하게 되면 효소 자체도 다시 급성장을 해서 분비를 시키는 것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이 Mycobacterium maccali랑 Paenibacillus amitrophis를 이제 동정을 할 때 다른 균주와 homology를 보기 위해서 이제 측정을 했던 건데요. 원디를 찍어 봤을 때 이건 이제 Mycobacterium maccali고요. 이제 뒤에 또 보셔야 되는데 또 작동이 안 돼가지고 이러한 SDS-PAGE를 두 가지를 찍어가지고 다른 균주와의 좀 차별성을 좀 측정을 해보았습니다. 현재 이것은 semi-pilot plant에서 실험을 한 결과가 되겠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지금까지 계속 PVA만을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었는데 본 그래프에서는 지금 PVA라는 항목이 빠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가 지금 semi pilot plant를 진행을 할 때 얻어온 폐수 자체가 이제 일단 pilot plant를 설치를 하게 되려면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협약 자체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도움을 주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이렇게 좀 달라붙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쪽에서 측정한 폐수에서는 PVA가 100ppm 미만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의 PVA 양이면 뭐 측정을 해서 어느 정도 변화를 볼 만한 그런 가치가 없었기 때문에 그 두 번째로 가치가 있는 COD와 컬러에 대해서 측정을 해보았습니다. 위에서 보시는 것은 유입수의 성상이 되겠고 밑에가 배출수의 성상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COD 같은 경우는 약 한 59% 정도, 그다음에 컬러가 한 30% 정도의 분해 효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결론을 보시면은 이제 결론상으로 두 가지 균주를 저희가 분리를 해서 측정을 해보았을 때 specific viability에서도 아주 높은 영향을 보였고 또 semi pilot plant를 통해서도 실폐수 내에 아주 적용 가능한 균주라고 좀 판명이 되었고요. 앞으로 더 해야 될 부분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가 비누화도가 높아진다거나 중합도가 높아지게 되면 그래프에서 보셨듯이 분해율이 저조한 그런 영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앞으로 더 실험 진행해야 될 사항으로 지적이 되고 있고요. Semi pilot plant를 실험을 한 결과랑을 이제 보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연구에서 분리한 두 가지 균주는 PVA가 포함되어 있는 폐수, 그러니까 염색 폐수나 뭐 직물 폐수 같은 경우에 아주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균주라고 생각이 됩니다. 몇 가지 이제 앞으로 더 해야 될 일을 좀 적어봤는데요. 말씀드렸듯이 비누화도나 중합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라는 거랑, 그 다음에 그 효소 실험을 진행을 해보았긴 했는데 과연 어떤 부분이 정말로 PVA 분해에 그 활성을 보이느냐라는 것을 알아보는 실험이 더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semi pilot보다 훨씬 더 scale-up이 된 그 테스트가 지금 필요하고요. Scale-up이 된 pilot plant는 현재 지금 간월에서 지금 진행 중이고 있고요. 현재 1당 1.5톤 원의 처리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